안녕하세요. 어, 이월 이십육일, 아, 이 영상이 오픈이 되는 시각은 이월 이십칠일 일요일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른 아침이 될 수도 있고 오전이 될 수도 있고, 어, 그렇습니다. 오늘은 썸네일과 지난 시간에 조금 언급한 대로 에이치엘비 예, 또는 에이치엘비테라퓨틱스 등 에이치엘비가 움직이게 되면은, 음, 그룹주들 모두 다가 함께 동조화가 이룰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특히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올해에는 에이치엘비 그룹주, 특히 에이치엘비의 종목은 반드시 저점을 담아놔야 할 주식이다, 이러한 제목으로, 어, 오늘의 영상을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 이월 십칠일인 고로 어, 우선 우리 식구님들에게 말씀을 드리게 되면, 아마도 이 올해 에이치엘비를 투자해야 될 가장 근본적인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처음이 하지 않을까, 다음에는 자랑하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도 자랑이 아니라 어, 어느 부분이 지난 에이치엘비를 뭐, 어, 지난 해죠. 어, 이월정 여기에 뭐 삼만 삼천 원에 열심히 담아놓고 어, 라 이렇게, 이렇게 여러 차례 언급을, 사실은 이 가격은 누구나 다 했던 부분인데 어느 유튜버가 자꾸 그런 말을 해서 심기가 조금 불편했습니다. 아, 올해 임인년의 에이치엘비 주가는 반드시 담아놔야 할 주식이다. 아, 저점에 담아놔야 할 주식이다. 그러면 저점이라고 하는 건 어떤 가격이냐? 에이치엘비는 현재 삼만 팔백오십 원인데요. 아, 저점이라고 한다라면 올해 시월 이십일경에 일 년의 보호예수가 풀리게 되겠죠. 어, 주식 전환 사채가 말입니다. 어, 그것의 최저 리픽싱의 가격은 삼만 오천팔백 원입니다. 따라서 오늘 말씀드리는 저점에 담아놔야 되는 그 저점의 기준점은 삼만 오천팔백 원. 어, 그러니 현재 삼만 팔백오십 원, 어, 지난 어저 그, 어, 금요일에 급등을 시장의 에, 어, 침공, 러시아의 침공으로 인해서 어느 정도의 전쟁이 확산되지 않는다. 그러한 것들이 어, 글로벌 시장에 작용을 해서 급등을 하고, 어, 육 점 구삼 퍼센트가 오른 삼만 팔백오십 원인데, 따라서 삼만 원 이하라고 한다면 대단히 저가에 공략할 수 있는 가격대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죠.
어, 이제 하나하나 그 이유에 대해서 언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엘비는 올해 이천이십이 년에 죽을 각오로 어, 개별 기준으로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을 해야지만 내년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감사 시즌에서 관리 종목으로 지정되지 않습니다. 어, 코스닥 시장 규정에 의한다면 여러 가지 한 세네 가지 종목에 오 어떤 하나의 에, 예를 들어서 일 년 연매출이 삼십억 원을 못한다든지 뭐 거래대, 거래량이 어느 정도라든지 뭐 여러 가지 사유가 있는데, 에, 그 중에서 현재 에이치엘비가 가장 음, 걱정거리는 사 년 연속 영업이익이 마이너스가 되면은 적자라고 한다면 관리 종목이 됩니다. 어, 코스닥에서, 어, 지주사인 경우에서는 연결 기준으로 하지만 보통은, 음, 지주사가 아닌 경우에는 개별, 에, 기준으로, 음, 사 년 연속, 어, 따라서 올해가 바로 올해도 영업이익이 개별 기준으로 영업이익이 적자라고 한다면 내년 감사 시즌 삼월에 에, 감사 의견의 적정이 아닌 거절로 인해서 아마도 관리 종목으로 될 소지가 많습니다. 그래서 에이치엘비의 진양곤 회장 등은 죽기 살기로 올해 영업이익을 반드시 개별 기준으로 흑자를 내어야지만 됩니다. 일단 하기 전에 일단 현 에이치엘비 그룹의 씨이오 진양곤 대표, 어, 대표는 어, 원광대 법대를 나온 엠앤에이의 전문가입니다. 에, 그리고 누구보다도 코스닥 상장 관련을 해서 법에 정통한 분들이 대단히 또 에이치엘비는 많고요. 어, 따라서 또한 오백억에서 수천억을 끌어오는 데는 주저함이 없는 분들이기도 합니다. 어, 그리고 올해의 임상 모멘텀에 에, 무관하게 어쨌든 수급이 우선시하면서 반드시 영업이익을 끌어올리고, 어, 일단은 영업이익을 흑자로 내면서 수급의 영향으로, 어, 또는 임상 모멘텀의 영향으로, 어, 또는 중국의 로열티 부분으로, 어, 여러 가지 부분으로는 어쨌든 반드시 흑자의 상황을 에, 내어야 되겠고요. 어쨌든 진양곤 회장은, 음, 대단히 이러한 부분의 전문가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어, 그러면 이제는, 음, 에이치엘비의 에, 개별 기준의 영업이익을 최근 연도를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업 분석으로 들어가게 되면은요, 여기 연결 기준이라는 것이 있고 별도 기준이 바로 개별 기준입니다. 어, 이것을 보게 되면 영업이익이 이천십팔 년도에 십칠억 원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이천십구 년도에 마이너스 사십구억 원, 이천이십 년도 마이너스 구십구억 원, 이천이십일 년 현재는 별도 기준, 개별 기준입니다. 연결 기준이 아닌 연결, 어, 개별 기준으로 인해서, 어, 이천이십일 년 지난해는 마이너스 백오십오억 원의 영업이익에 삼 년 연속이 적자가 되고요. 어, 내년도 올해까지도 영업이익이 적자라고 한다라면 내년도 삼월에 감사의견에서, 에, 관리 종목으로 지정이 됩니다. 관리 종목이 지정이 되고 일 년 이후에도 또 그렇게 된다라면 상장 폐지로 들어가는 것이죠. 어, 다른 부분, 어, 거래대금, 거래량 또는 연매출 삼십억 또는, 음, 또 다른 뭐가 있는데 생각은 <laughs> 안 나네요. 찾아봐야 되겠고, 어쨌든 에이치엘비에 있어서는 현재로서 관리 종목이 지정이 되느냐 안 되느냐는 사 년 연속 기준이고요. 그럼 이천십팔 년도에 영업이익이 흑자로 낸 요 당시의 주가의 모습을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천십팔 년도가 바로 이 해가 됩니다. 이천십칠, 이천십육 년도 현재 이것의 차트는 무상증자와 유상증자를 모두 감안한 주가이기 때문에 상승폭만 좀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개별 기준으로 영업이익이 십칠억 원의 플러스 흑자가 나왔죠. 이때는 어떻게든 전부 다 적자였던 부분이고요. 요 해에 바로 요 해만 찾아보면 됩니다. 요 해. 이거를 보게 되면 이천십팔 년도 이때가 어느 정도의 날짜가 될까요? 대략 삼월 정도가 됩니다. 이때가 삼월 정도가 됩니다. 이때부터, 어, 주가의 모습이 대략적으로 이만 원 정도가 아래였습니다. 그러면서, 어, 이만 원 정도가 아래였는데 음, 최고가는 육만 원 정도까지 상승을 했으니까 얼마요? 삼백 퍼센트가 상승을 하게 됩니다. 아, 다시금 저점 요거 삼만 원이 하회를 하고 반토막 정도가 나면서 다시 한번 오만 오천 원까지 급등을 하게 됩니다. 아, 따라서 여기서 거의 백 퍼센트 또 상승을 하죠. 현재 이와 같은 위치에서 삼백 퍼센트가 상승을 하게 되고, 아, 이것이 바로 이천십팔 년도에 영업이익이 개별 기준으로 흑자를 냈던 요 해의 주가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 이듬해부터는 이제 유럽에서의 최고의 논문, 임상 모멘텀 등으로 이렇게 주가의 움직임을 하지만 개별 기준으로 영업이익은 지속적으로 적자가 확대되는 그러한 모습이 됐고, 따라서 올해 이천이십이 년 그러기 때문에 지난 시월에 에프에이를 인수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서둘러서 일월 사일 날에 어떻게 합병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에프에이는 이제는 에이치엘비의 주식이 되는 것이죠. 어, 그래서 일월 사일을 서둘러서 어, 에프에이를 인수합병 완료를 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봅니다. 어, 따라서 올해의 에프에이 그리고 어, 중국에서의 이번 음, 지난해 부분을 사업보고서에서 분명히 중국에서의 로열티 부분이 들어오고 어, 또한 올해도 역시 중국에서 로열티 부분이 들어오고 또 에프에이의 매출, 어, 노터스 이런 부분, 노터스는 현재 그 인수합병 되지 않기 때문에 연결 기준으로 잡히죠. 어, 일단은 음, 다 개별 에, 기준으로 본다라면 현재 에프에이 그리고 중국에서의 로열티 부분 그런 부분이라고 한다라면 충분히 에, 지난해에, 에, 지난해 큰 폭의 적자 부분, 어, 제가 좀 다쳤네요. 어, 지난해에 마이, 어, 여기에 에, 개별 기준, 별도 기준으로 마이너스 백오십오억 원보다도 훨씬 플러스를 내어야 되기 때문에 충분히 로열티 부분과 일월 사일에 인수합병한 어, 에프에이만으로 충분히 어, 매출, 어, 영업이익이 흑자로 전환할 가능성은 대단히 높습니다. 어, 그러면 현재 삼만 원대, 가급적이면 낮은 주가의 위치, 평단가를 좀 낮춰야 되겠죠. 어, 현재는 가장 낮은 어, 모멘텀의 보조지표일지라도 대단히 바닥권에 있는 그러한 모습에서 여기에 가장 적은 현재 삼만 원 초반 정도, 어, 최저 리픽싱이 삼만 오천팔백 원이기 때문에 현재의 위치에서 충분히, 예, 그리고 다음 달에 어, 현재는 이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그러한 전쟁 확산에 대한 가능성은 어, 미군과 나토군이 그 우크라이나대로 병력을 투입하지 않는 상황에서 러시아에서 그 주변국과 폴란드라든지 이런 분에 침공을 하지 않는다라면 재계 제삼 차 세계대전은 이루어지지 않을 거라고 보고요. 다만 이제, 어, 협상 테이블에서 어떻게 진행이 될지는 모르지만 음, 유럽연합과 나토, 미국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경제 제재 부분만 남게 되겠고, 어, 따라서 현재 글로벌 시장에서의 불확실성은 이제 남아있는 현재 물가가 대단히 급등한다는 것을 현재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아실 것이고요. 따라서 미국의 에프오엠씨가 다음 삼월 십사, 십오일 정도에 영 점 오 퍼센트를 상승시키냐 영 점 칠오 퍼센트를 상승하느냐에 따른 그러한 불확실성, 개인적으로 영 점 칠오 퍼센트로 한번 충격을 주면서 출렁하면서, 어, 그 다음부터는 서서히 이제, 에, 금융시장이 안정화되면서, 물론, 음, 오월, 오월 초에도 역시, 음, 금리 인상 부분이 물론 있겠지만 일단은 다음 삼월 중순경에, 에, 그러한 부분이 지나면서, 어, 개인적으로는 에이치엘비는 사월 말, 어, 이뮤노믹 테라퓨틱스가 임상 이상의 데이터를 발표하면서 이제, 에, 코스닥의 상장을 준비하고 있죠. 그와 같은 부분 일 분 로열티의 삼월 에, 사업보고서에서 확인할 수도 있고, 또 오월 초에 오월 중순 정도에 오월 십오일 정도, 어, 요때에 또 일 분기에 에프에이를 합 인수합병한 이후에 첫, 어, 영업이익과 매출을 본다라면 충분히 이 가격대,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 아직 그려지지 않는 요 뒷부분 말이죠. 요 뒷부분, 음, 여기 현재는 이천이십이 년이 여기에서 시작을 하죠. 어, 이제 이 부분을 그려나가야 되겠죠. 이천이십이 년도에 대한 요 부분이 현재 여기에서, 어, 과거와 같이 이만 원 아래에서 육만 원까지 올라오게 될지, 어, 여기에서 그러면 세 배를 한다면 구만 원까지 갈지, 요 부분에 최고점까지를 가게 될지는, 어, 시장에서 지켜봐야 되겠고요. 어, 따라서 저는 이천이십이 년도 에이치엘비 반드시 저점에 담아놔야 할 주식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러면 뭐 에이치엘비만 되겠습니까? 에이치엘비 그룹주에 대한 모든 종목들이, 음, 동조화를, 에, 이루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올해 기대감이 어느 정도 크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또한 금리 인상이 마무리된다라면 현재 대한민국의, 에, 선진국, 어, 모건스탠리 지수에 만약에 편입이 된다면 육십조 원의 추가 자금이 물론 들어오겠고, 어, 그렇다면 거의 코스피에서는 사천 포인트의 시대도, 어, 조심스럽게 나와 있는 그러한 상황이고요. 어, 이미, 어, 대한민국 정도 세계 반도체 일 위, 뭐 조선 등등을 생각해 볼 적에 아이티 강국인 우리나라가, 어, 모건스탠리 지수에 편입되지 않을 이유는 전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좌우에는 왜, 에, 대한민국 시-, 증시시장이, 음, 모건스탠리 지수에 편입될 수밖에 없는가에 대해서도 한번, 어, 다뤄보겠는데요. 어, 그러한 부분이 올해의 이제 음, 삼월 어, 중순 이후 그것이 상반기에 어, 잘 통과가 될지 하반기에 될지를 어, 잘 모르겠지만 모건스탠리 지수에 대한민국이 편입이 된다라고 한다면 어마어마한 호재성이 나오게 될 것이고요. 어, 또한 이제 제약바이오에서 매출이 흑자로 나온다라고 하는 그 시장에서의 의미는 대단히 다르다는 것을 어, 한 십여 년 이상 어, 제약바이오를 업종에 대해서 투자하신 분들은 그 의미에 대해서 아실 거라고 봅니다. 음, 따라서 올해 어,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을 하면서 어느 정도의 흑자 정도의 크기, 에, 그러한 어, 히스토그램 막대 그래프에 따라서 어느 정도가 세 배가 될지 두 배가 될지 어쨌건 최소한은 음, 큰 현재의 삼만 팔백오십 원이라고 하는 주가는 에, 대단히 낮은 가격이었다라는 것을 올해 시장에서 볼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을 높습니다. 아, 따라서 저희 영상 꼭 참고하셔서 다양한 가능성을 열어두시고 나름 꼼꼼하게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왜 에프에이를 갑자기 인수합병을 했을까? 어떤 이유로? 노터스에는 어떻게 되고 만약에 여차하게 되면 노터스라는 그러한 것도 인수합병 가능성을, 그래서 그 매출에 대해서 영업이익에 대해서 에이치엘비를 잡혀줘야만이 어, 내년도 감사 시즌에서 관리 종목이 지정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에이치엘비 진양곤 대회자 씨이오는 어, 죽기 살기로 어떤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반드시 올해 흑자 영업이익 개별 기준의 흑자 전환을 만들어내야 하는 그러한 어, 절박한 어, 절대절명의 그러한 상황이라는 것을 염두에 두고요. 어, 조금 전에 또 언급을 드렸지만 그 시, 에, 진양곤 회장은 어, 원광대 법대를 나오면서 엠앤에이의 전문가라 이렇게 해도 어, 과언이 아니다 이렇게 알 수가 있죠. 그리고 그분들은 대단히 오백억 또는 수천억을 끌어당기는데 주저함이 없는 그러한 분들이다. 그러니 수급은 충분히 어느 정도의 영업이익 흑자 전환 그러한 부분으로 높은기 매분기 정도에 어느 정도 충분하게 시장에서의 수급을 불러들이기에 충분한 그러한 분들이다. 그러한 차원에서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는 두 따님이 출자를 받게 되는 것이고요. 또 에이치엘비 역시 그러한 상황에 놓여 있고, 그리고 최소한 시월 이십 최저리 픽싱을 도달을 했고요. 오만 원대 들어가, 예, 전환 가격인데 현재 최저리 픽싱이 삼만 오천팔백 원, 그보다 낮은 삼만 원이라고 한다라면, 어, 그러한 관점에서 본다라면 현재의 주가는 대단히 메리트 있는 가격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꼭 저보다 더 먼저 하신 오늘이 날짜가 이월 이십칠일입니다. 어, 요 날짜 제가 가장 먼저 <laughs> 말했다는 거, 다시는 저는 자랑하지 않습니다. 어, 그러나, 어, 마치 이러한 부분들을 미리 본인들이 했다, 이러한 부분들이 좀 심기는 불편한 것, 저도 인간인지라 사실입니다. 여러분께서는 저의 영상을 꼭 참조하셔서 더욱더 저보다 깊은 연구를 더 하시고, 어, 반론도 제기하시고, 어, 그러한 부분에서 큰 수익이 나시기만을 저는 진심으로 바라고, 어, 시장에서는 겸손해야 되겠죠. 어, 조금만 좀 해서 거봐 내 말이 맞지 이런 사람들, 어, 저도 사실은 불편하기 때문에 한번 우리 식구님들만 알았 좀 이런 생각도 했으면 하는 바람을 해드리고 싶은데 뭐 막을 수도 없고 어쨌든 누구나 다 공개되고 볼 수 있는 상황이어서, 어, 또 다른 분들께서는 이런 영상을 짜집기 편집해서 거기에 조금 더 양념을 쳐서 본인들이 발견한 양, 예, 연구한 양 뭐 이렇게 하는 경향이 꼴 보기 싫어서 <laughs> 제가 미리 한번 처음으로 이야기 한번 해드리고요. 어, 잘 연구들 하셔서 마, 어, 현재는, 음, 어, 혹시라도 이렇게 육만 원대 잡으신 분도 댓글 보시면 많이 있고요. 오만 원대 어떤 분에서 이렇게 절대적으로 여기에서 안 사면 어떻게 사느냐 감히 이렇게 함부로 단언을 하면서 문매를 맞고 있는 상황인 것 같은데, 항상 우리는 시장을 겸손하고 바라봐야 됩니다. 음, 그래서 좋은 이때의 가격대 분들은 조금, 조금 해서 평단가를 낮추어 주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 어쨌건, 음, 손, 음, 급전이 아니고 그런다라면 좀 더 기다림을 통해서 기업을 좀 더 믿고, 그래서, 어, 좀 수익을 보고 손절하는 것보다 수익을 보고 꼭, 어, 나오시기를, 또는 보유하면서 좋은 이제 임상 모멘텀이 어느 정도의 규모로 시장을 강타할 상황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어, 그러한 임상 모멘텀, 음, 뭐, 어, 리보세라닙이요. 또 엔디에이 신청 뭐, 어, 그러한 부분에서 올해 이천이십이 년은 좋은, 어, 에이치엘비 모든 에이치엘비 또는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또는 노터스, 에이치엘비제약, 또 에이치엘비테라퓨틱스 등등 모든, 어, 식구분들이 다 잘 됐으면 하는 그러한 생각으로 오늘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이것은 일요일 아마 이른 아침에, 저는 일요일 새벽부터 여러 가지 일을 하고서, 어, 딸, 딸과 함께 부산에 한번 갔다 와서 밤늦게 정도에 올 것인데, 어, 이 영상이 에이치엘비를, 에, 투자하고 기다리시거나 신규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에게 진심으로 많은 도움이 됐으면 하면 하는 바람, 음, 이라 말씀을 드리고요. 어, 일요일, 에, 건강하시고 휴일, 에, 즐거운 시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